안녕하세요. 네, 제가 이번 시간에는 저번에 네일 관련 영상을 올렸었는데 거기에는 이제 네일 이니스프리 폴리시만 올렸었는데 그걸 제외한 나머지 polish들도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약간 투명 매니큐어 쪽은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. 요거는 레일리안 제품의 손톱 강화제예요. hardener라고 써져 있고요. 붓이 굉장히 얇거든요. 아무튼 요거 이렇게 초록빛이 나도 네, 투명이기 때문에 네, 그냥 일반적인 손톱 강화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다음에는 얘가 base coat, 얘가 top coat예요. 요건 또 이제 제가 동아리를 했을 때 받은 그런 제품들입니다. 얘네도 꽤 많이 썼어요. 괜찮아요. 무난하게 썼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제가 네일에 조금 관심이 있었을 때, 한참 관심이 있었을 때 받았기 때문에 좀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. 네, 그 다음에는 이렇게 세 개. 또 살짝 세트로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이런 식으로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일단 네일스타라는 그런 곳에서 나온 것 같아요. Two-way nail art pen and brush라고 써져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이게 종류가 저는 4개가 있어요. 합쳐서 은색깔하고 그 다음에 하얀 색깔, 기본적인 색깔들만 제가 이것도 동아리에서 이제 재료비를 다 이제 첨부를 해서 받은 거예요. 이게 신기한 게 이게 뚜껑이 위로 이렇게 열으면 이런 식으로 펜처럼 나오는데 돌리게 되면은 브러쉬처럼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 됩니다. 이 색들은 제가 소개를 따로 안 해드릴 생각이에요. 너무 일반적인 색들이기도 하고, 네, 특히 하얀색이나 흰색은 다 아시는 색상들이기 때문에 이 금색도 똑같아요. 이렇게 열면 펜이고, 네, 그 다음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더페 제품일 거예요. 아마 제가 받은 걸 거예요. 요거는 더페 아마 네일인데 지금은 다른 디자인으로 리뉴얼이 돼가지고 아마 이 제품은 안 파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얘도 일반적인 민트색, 딱 보시는 그런 색상입니다. 이 민트색 정말 잘 쓰고 있었는데 이제 이니스프리 네일을 쓰다 보니까 조금 그래도 얘네들은 손이 안 가게 되더라고요. 네, 그 점은 있는 것 같아요. 다음에는 이니스프리 네일 할 때 소개를 제가 못했었어요. 너무 시간이 촉박했다고 해야 되나? 그래가지고 소개 못한 것들? 어차피 이게 프로 버전이 아니라 그냥 네일 컬러 버전이에요. 살짝 그래서 뚱뚱해요.
전 버전이거든요. 리뉴얼 되기 전 버전. 얘는 117번 블루베리 마카롱. 잔잔한 물안개 제가 색깔 보여드렸잖아요. 그거 색상이랑 살짝 비슷하고, 얘는 그냥 요런 펄들 자글자글하게 들어가 있어서 네, 괜찮은 것 같아요. 41번 화이트 윈터고, 검정색에다가 얘만 발라주는 깔끔하고 한 네일 할 수 있을 것 같고, 얘는 hot pink 색상 14번 한여름의 햇살이고, 얘는 핑크베리랑 정말 비슷한 색상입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색상 중에서. 요렇게 해서 저의 나머지 한번 폴리시들을 소개해봤어요. 네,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네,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안녕.